줄가자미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 요거 이제 두 팩이 나옵니다. 일 킬로그램짜리 요렇게 오늘 총 다섯 마리죠. 어, 두 마리 버스, 한 마리는 요거 요렇게 이제 회 썰어서, 한 마리는 이제 포만 떠서입니다. 포만 떠서는 직접 써신다고 횟집인데 그렇게 해서 보냅니다. 요번 줄가자미 좀 무리했습니다. 네, 한 사십삼 킬로그램, 사십삼 킬로그램죠. 서른네 마리. 뭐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십육만 원 조금 안 되게 치인 것 같아요. 네, 칠백십만 원인데 조금 안 되게 치었는데 로스까지 좀 생각해 갖고 가격을 조금 올려놨습니다. 네, 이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해 갖고 그런 겁니다. 이게 십오 일 주기로 들어와야 되는데 한 한 달 반 정도를 이제 좀 안 들어왔죠. 그래서 제가 손님분들 예약을 못 보내드렸어요. 이제 삼월 시즌에 사월 들어서 들어온 건데, 요게 한 사월 중순 넘어가면 이제 알집이 커져서 영양소가 빠져요. 그래, 그러면서 기름이 이제 빠지기 시작합니다. 줄가자미는. 요번 시즌이, 요번 물때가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해서 최고 좋은 것들만 받아왔습니다. 작은 것들은 쌉니다. 일 킬로그램 미만, 뭐 일 킬로그램에, 아, 킬로에 한 세 마리 뭐 이런 것들은 지금 한 거의 배가 차이 나요. 팔만, 팔만 오천 원, 팔만 육천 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경매가. 네, 좀 비싸도, 배가 차이 나도 비싸도 큰 걸 갖고 온 이유는 아예 급이 틀립니다. 일 킬로그램 넘어가는 것들은. 요번에는 이 킬로그램 넘어가는 게 없었는데 일 점 팔 킬로그램가 마지막이죠. 아주 빵빵한 녀석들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많이 받아왔습니다. 네, 한 마리도 낙오 없이 요번에는 좀 큰 손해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요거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